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어, 이번 박희석 티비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지지율을 한번 우리 박 기자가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지지율 보니까 우리 박 기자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위기다.
그러니까 이 지지율이라기보다는 그 호남, 전라도, 이 전라도 민심, 뭐 익히 다 아실 겁니다.
네네네. 음, 네.
더불어민주당의 전통적인 지지 기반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에서 이재명 대표한테 상당히 이 위기, 위기 상황이 발생했다.
음. 어, 네네네.
이런 어떤 징후들이 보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재명 대표가 지금 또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 사람 좀 짜증나는 게 원체 혐의가 많아가지고 이 사람이 검찰 갈 때마다 뭔지 너무 헷갈린다 그겁니다.
뭘로 가는지.
예.
네.
아, 너무 많으니까 수도로 가니까.
어, 예.
근데 그 사람이 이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을 때마다 찾는 곳이 있습니다.
네.
바로 호남입니다. 아마 이십팔 일 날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는데 이십육 일 오늘부터 이틀 일정으로 전북을 찾습니다.
어. 네. 음. 네.
근데 또 전북을 찾는데 그냥 어디 한 군데 이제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정읍, 전주, 군산, 익산에서 이제 최고위원 회의까지 열고, 그러니까 전북 인구가 얼마 안 됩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전주 인구가 한 육십 몇만 되고, 그러니까 전주, 정읍, 군산, 익산 뭐 이렇게 해버리면 거의 한 전북 한 백팔십만 인구 중에서 백 몇, 몇십만이 사는 곳을 다 방문하는 그 셈입니다.
네. 네. 어, 거의 대선 행보.
이틀 만에.
그, 비슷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냐면 지난번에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을 때도 그걸 거부하면서 광주에 갔습니다.
어. 네. 어, 어,
전남에도 가고, 그 다음에 이번에 또 검찰 소환을 앞두고 또 전북에 갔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가 호남 문턱이 닳도록 가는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
네.
그거는 아주 당연한 건데 지난해 전당대회 결과가 너무나도 이 호남의 지지가 저조했다. 권리당원 평균 투표율이 삼십칠 점 공오 퍼센트인가 아마 그랬을 텐데, 이 광주, 전남, 전북, 전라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 호남의 투표, 평균 투표율이 가장 열일곱 개 지역 중에서 가장 하위였습니다. 어,
아, 이재명 대표를 대표로 뽑을, 뽑을 전당대회에서. 어.
예, 어차피 어대명이다.
네.
어차피 대표는 이재명이다.
네.
이렇게 해버리니까 누가 관심이 있습니까? 뭔 재미가 있습니까?
음.
그리고 전라도 사람들 입장에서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지만, 아니 왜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가 왜 이재명을 찍어야 되느냐?
음.
어쩔 수 없다.
그렇죠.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이재명을 찍긴 하지만, 아, 난 관심 없다.
음. 음.
해버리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 어느 곳보다 뭔 선거를 하면은 그 어느 곳보다 투표율이 높은 곳이 전라도입니다.
네.
투표율이 높고 더불어민주당 후보 내지는 그 당에다가 전폭적인 지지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이 어대명 전당대회에서는 거의 대다수의 권리당원들이 투표를 포기했다.
전국 평균보다도 이 전라도 투표율이 낮았다.
음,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는 압도적인 투표율로 일 위를 해가지고 대표를 하긴 했지만 그 내막을 보면은 호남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호남의 전폭적인 지지를 못, 얻지 못하니까 비명계 또는 이낙연계 이 의원들의 움직임을 항상 주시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네,
자기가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움직이는 세력들이 항상 그 사람들 아닙니까?
네,
이재명 대표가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으니까 갑자기 이낙연계 사람들이 막 미국에 방문하네 어쩌네 저쩌네, 윤영찬 의원이 이낙연 전 대표를 만나러 가네 어쩌네 막 그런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어떤 호남 움직임, 그 다음에 호남 출신 의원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일종의 사전 견제, 제지하려는 목적도 있고, 검찰 소환을 앞두고 민주당의 지지 기반인 더불어민주당의 턱빠진 호남 민심을 나 이재명 쪽으로 끌어오겠다, 이런 의도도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재명 대표가 대표에 취임하고 나서 호남 방문을 총 여섯 차례 했습니다.
아, 네네네.
거의 매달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네요.
매달.
예.
왜냐면 광주 두 번, 전남 두 번, 전북 두 번, 여섯 차례.
음, 음,
어떻게 했냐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 어, 당대표 취임 이후 첫 일정입니다.
네,
첫 공개 일정으로 광주에 갔습니다.
음,
광주에 갔고 구월 삼십일 전남에 갔습니다.
음, 음,
잘 사는 전남을 만들겠다, 이렇게 했고, 십이월 이십칠일 또 전남에 갔습니다.
네, 네,
이십팔일 검찰 출석을 소환을 했습니다. 근데 광주에 갔습니다.
네,
광주에 가서 뭐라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피와 목숨을 만들어졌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다. 검찰 하나를 만드는 것 아닌가. 저를 죽인다고 그들의 무능함과 무책임이 가려지겠느냐. 이재명이 죽으면 끝인가. 또 다른 이재명이 앞을 향해 나가지 않겠느냐. 이거 무서운 얘기를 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 이재명만으로도 사람들이 어? 온갖 혐의를 받는 이재명만으로도 사람들이 지금 분개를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혈압이 오른다, 나의 어떤 어, 기대 수명을 깎아먹고 있다, 이렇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또 다른 이재명이 나온다 <laughs> 이래버리니까 어 이거 무서운 경고지 않습니까?
피로. <laughs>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요. 이거는 그래도 또 이낙연 대표 입장에서도 자존심 상할 거예요.
아.
본인이 또 다른 <laughs> 이재명이란 얘기 아닙니까?
아니, 글쎄, 그, 그 이재명 대표 머리에는 이낙연이라는 사람이 이제 아예 이제 정치적 재기 가능성이 없다.
어, <laughs> 그러니까,
물론 내심으로는 좀 두려워하는 게 있을 수도 있지만, 근데 이재명 대표가 자기의 어떤 이 사법적 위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민주주의의 붕괴 우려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음,
제가 너무나도 좀 낯간지럽습니다. 이게 대체 민주주의하고 뭔 상관이 있습니까? 대장동 비리, 어? 그 다음에 뭐 변호사비 대납 의혹, 각종 뭐 백현동 비리 의혹, 이런 것들이 대체 민주주의하고 뭔 상관이냐 그겁니다.
음, 음, 음,
이거는 한동훈 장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건 뭐 민주주의도 뭣도 아니고 지역 토건 비리다.
네, <laughs> 그렇죠.
어, 혐의가 있으면 당연히 수사를 받고, 어, 그래서 확실하면 기소되고 재판 받는 거 아닙니까?
네.
너무나도 간단한 게 이게 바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법치인데, 여기에다가 대고 뭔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거 광주 전남 사람들 무시한 거 아닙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민주주의의 성지라고 자처하는 광주 전남 사람들을 갖다가 그 앞에서 대장동 비리 의혹의 주범이라고 비판받는, 어?
질타를 받는, 의심을 받는 그 사람이 가서 거기서 민주주의를 운운하는 게 그 말이 됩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음,
대놓고 무시한 거지 사실은. 안 그렇습니까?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광주 두 번, 전남 두 번, 전북 한 번 갔다가 이번에 또 전북에 간다 그겁니다.
음, 가니까요. 예.
뭐 정읍, 군산, 전주, 익산 뭐 다 갑니다. 다 가서 이제 전북, 전라도 민심을 내 쪽으로 끌어오겠다 이런 의도인데 거기에 이제 발맞춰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네.
뭐냐면 박지원 씨 있지 않습니까?
네.
전 국정원장 했던 박지원 씨,
그 조성은 씨랑 국정원 안가에서 밥 먹은 사람.
예, 그 박지원 씨가 이 이재명 대표가 박지원 씨의 복당을 수용했지 않습니까?
네. 네.
왜 대체 뭐 때문에 이 사람 저기 뭐야 국민의당 만들어서 뛰어나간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예, 예, 예. 갖고 뭐 정청래 의원님 학을 뗐잖아요.
근데 뭐, 어, 어, 근데 뭐 하려고 도대체 그 팔십 고령, 팔십 이상 된 그 고령의 박지원 씨를 끌어들였을까?
뭐 들어온다니까. 어, 예. 음.
왜냐, 박지원 씨는 아무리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김대중 디제이의 비서실장을 했었고, 예?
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사람의 최측근이었고, 그 다음에 전남 지역에서 일종의 뭐 빅마우스라고 해야 될까?
음, 네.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실제로 기대 이상으로 그 고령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재명을 옹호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또 갑자기 불쑥 튀어나온 사람이 누구냐? 저는 이 사람 이름조차도 이제 까먹었었는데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 전북의 정동영, 전주 출신.
네. 네.
그러니까 박지원 씨는 목포 출신, 정동영 씨는 전주 출신, 아, 순창 출신인데 이제 기반이 전주고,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정동영 전 뭐 의장이라고 해야 되나, 전 의원, 전 의원도 나와가지고 검찰을 통한 공포 정치가 효력을 발휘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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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검찰이 아까 이재명 대표가 말한 검찰 하나회, 검찰의 공포 통치 뭐 이런 식이라 그겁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나서봤자, 요 소위 나팔수들이 나서봤자 전남 전북 민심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혹시 생각합니까?
아니요, 저는 이제 그 전남 전북, 그러니까 전라도의 국민들도 그렇고, 티케이 대구 경북의 국민들도 그렇고, 예전에, 그러니까 예전에 만약에 뭐 이런 얘기를 디제이가 했다면 뭐 울고 그랬을 거예요.
네. 네. 음. 난리가 납니다, 이제 그때는.
나의 촛불도 막 하고 막, 어, 뭐 어떻게 우리 이 선생님이 이럴 수 있느냐 했을 텐데, 이, 아니, 그런 보도를 못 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애초에 박지원 씨가 지역 내에서 영향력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총선에서 떨어졌겠습니까?
음, 그럼요.
정동영 씨가 영향력이 있다고 한다면 총선에서 떨어졌겠습니까?
대통,
그런 정도의 사람들이 지금 나와서 나 전북이요, 나 전남이요 해봤자 전라도 사람들이 누가 인정하냐 그겁니다.
네,
이 사람들 이름도 이제 가물가물한데.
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이재명 대표 어차피 어대명 전당대회를 통해서 대표가 됐지만 호남의 전폭적 지지를 얻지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흥미로운 여론조사 결과가 이제 나와버렸습니다.
음,
이게 뭐냐면, 어, 이천이십삼 년 설집으로 와이티엔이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여론조사를 한 건데, 이게 여론조사 기관은 엠브레인인가 뭔가 거길 겁니다.
음, 네, 네,
어, 여론조사 기간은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 양일간에 걸쳐서 이천이 명, 전국 성인 남녀 이천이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광주, 전라, 그러니까 광주, 전남, 전북 요 세 군데만 보겠습니다.
음,
결과 이걸 물어봤습니다. 검찰 기소 시 이재명 대표의 거취.
음.
그러니까 기소가 되면 이재명은 대표를 물러나야 되느냐 아니면 유지를 해야 되느냐, 이걸 물어봤습니다.
네. 음.
광주 전라 지역에서 백구십사 명을 대상으로 물어봤을 때 대표직을 사퇴해야 된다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사퇴해야 된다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대표직을 유지해야 된다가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음. 네. 음.
그러니까 대표직을 사퇴해야 된다가 거의 뭐 오 점 몇 퍼센트, 거의 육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높다 그겁니다.
음. 더, 네.
여러분들 이게 다른 전국 뭐 평균은 말할 것도 없고 전국 평균은 육십삼 점 팔 퍼센트가 대표직을 사퇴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대표직을 유지해야 된다는 이십칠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근데 이걸 떠나서 광주 전라 지역에서 이재명은 기소되면 사퇴해야 된다.
네. 음. 네.
이 여론이 더 높다 그겁니다.
어.
이거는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는 뭐 사법 리스크 그런 것도 중요한 얘기지만 자기의 지지 기반이 애초에 없는 사람 아닙니까? 애초에 뭐 손가락 혁명군이니 요런, 어, 개딸이니 요런 거 믿고 지금 정치하는 사람 아닙니까?
음.
사실은 지지 기반이 없어.
네.
지역 기반도 없어. 근데 호남은 더불어민주당 대표니까 지지를 받고 있는데, 아, 이재명 이제 기소되면 너 물러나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여론이 올라가니까 호남 문턱이 닳도록 가야 되겠습니까? 안 가야 되겠습니까?
가야죠.
그러나, 그러나 이미 시간은 좀 많이 지난 것 같다.
가야죠. 음.
예, 이미 이재명의 시간은 이미 좀 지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겁니다.
음.
왜? 지금 이낙연 전 대표가 몸을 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연세는 좀 있지만, 예, 그 사람이 이제 곧 돌아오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최소한 이 광주 전라, 전라도 민심은 움직이지 않을까?
음.
전라도 민심이 움직인다는 거는 전라도는 권리당원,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의 거의 뭐 오분의 이, 예?
음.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전라도입니다.
음.
그러면 전라도 출신의 출향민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 여론은 움직입니다.
네.
그러면 이낙연 씨가 돌아왔을 때 이 전라도 민심이 움직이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의 지지 기반은 사라지게 된다.
음. 음.
안 그렇습니까? 앞으로 대선 많이 남았고 이 체제로 총선을 이길 수 있을까? 이런 회의감이 많이 들고, 이재명 대표는 이제 뭐 방탄을 하려고 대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쌓아놨던 그 방탄들이 하나하나 무너지고 있다. 그 무너지는 와중에 이제 호남마저도 이재명은 사퇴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 고조되고 있다 그겁니다.
그 서두에 박희석 기자가 얘기했듯이 그 이재명 전 더, 아, 전 죄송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둘러싼 의혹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요번에 체포동의안 뭐, 뭐 부결시키겠죠. 근데 체포가 될 때까지 체포동의안을 올릴 만큼 의혹이 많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뭐 호남 분들뿐만이 아니라 뭐 이게 모르면 안 되고 이제 우리나라도 많이 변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뭐, 뭐 정치적 탄압이다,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 탄압이다, 요런 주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요런 주장들이 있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가 물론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겠지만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음. 네.
아니 이거 딴 사람들 같았으면 저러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못 다니죠, 못 다니죠.
예. 대한민국의 법치가 과연 어떻게 바로 세워지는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주의를 가- 어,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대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해 둘러싼 의혹의 진실은 뭐 법조계에서 잘 해결, 잘 판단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